네, 아, 안녕하세요. 꿈틀 티비를 운영하는 퍼스트맨입니다. 아, 이거 뭐 piano 공부도 좀 하고 음악 공부도 좀 해야 되는데 사무실 옮기는 것 때문에 지금 뭐 아무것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서 오시기로 한 분이 뭐 오실지 안 오실지 지금 뭐 정확하게 결정이 안 난 것 같아요. 저도 뭐 짐을 정리하다가 지금 조금씩 정리를 해놓고 있는데, 아, 음, 마음이 안 잡히네, 마음이. 그래서 음, 오늘은 그냥 뭐 조금 일상적인 음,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음, 무슨 얘기를 할까? <laughs> 음. 요즘 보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아, 내, 내 컨텐츠는 정말 떡상이 안 되고 또 컨텐츠가 재미가 없을까? 당연히 제가 재밌게 못하니까 재미가 없는데, 요즘 이제 광고나 이런 걸 보면 음, 뭐랄까 그냥 기본에 충실하지 않은 것들도 좀 꽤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처음에 광고를 시작할 때만 해도 아이디, 아이디마이 법칙, 발음이 안 나. 아이디마이 법칙. 아, 그래서 어, 주의를 끌어서 attention, 주의를 끌어서 desire, 욕망을 느끼게 해서 어, interest, 흥미를 갖고 어, A, 액션, 그러니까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음, 이렇게 하는 광고의 기본 원칙이 있었는데, 요즘 광고들 보면 아, 물론 티비 프로그램도 좀 마찬가지라고 봐. 피디들이 다 똑같아. 맨날 어느 하나가 예를 들어서 트롯에 대한 뭐 어떤 프로그램이 떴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아류가 굉장히 생겨요. 맨날 그러면 이 방송 저 방송에서도 똑같은 거. 그 다음에 먹는 거에 대한 거, 음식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이 또 조금 아, 시청률 괜찮게 나온다 그러면 또 그거에 대한 카피 카피 카피. 아, 그래서 다 비슷한 포맷의 어떤 광고나 아, 티비 프로그램이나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광고에 있어서도 가장 뭐 기본적인 어떤 마케팅 타겟에 대한 아, 이런 고민이 아니고 정말 멋진 모델, 이쁜 모델 세워놓고 뭐 카메라 워킹만 현란하게 하고 뒤에 뭐 화려한 컴퓨터 그래픽 넣고 이런 좋은 광고가 아닌데, 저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그렇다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요즘 나온 광고 중에 나름, 나름 그래도 아 저거 참 괜찮다 그러는 게, 아, 갑자기 롤렉스인 것 같아요. 롤렉스. 그 하나하나 하나 물리는 그 톱니바퀴 컨셉을 가지고 롤렉스인가? 오메가인가? 야, 큰일 났다. 이거 얘기하면서 어느, 어느 건지 모르, 모르니까. 시계 광고였었는데, 음, 그게 제일 조금, 어, 저 광고는 참 괜찮다 라고 생각했으면, 야, 이것도 큰일이네. 뭐냐면, 어, 나한테도 문제이지만, 아, 그 광고를 봤을 때 딱 하고 안 떠오르네요. 대표적인 게 따봉이 있었습니다. 따봉. 그러니까 오렌지 주스 광고인데 따봉 하던 광고가 있었는데 히트를 쳤어요. 광고는. 그래서 사람들한테 어, 유행어가 됐죠. 따봉이. 근데 따봉이 어느 회사 건지 모르는 거야. 지금 내가 이런 것처럼 따봉은 알아. 오렌지 주스. 근데 어느 회사에서 나왔던 오렌지 주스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러면 <laughs> 따봉은 성공했는데 상품 판매는 실패를 했고, 음, 그 다음에 제가 알고 있는 기억으로는 오래된 음료지만 실론티라고 있어요. 실론티. 근데 사실은 원래 그 제품의 어, 실론티의 브랜드명은 실론티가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홍차의 꿈이었어요. 홍차의 꿈. 실론티라는 건 그냥 일, 일반 명사일 거예요. 실론이라는 데서 나오는 차, 실론티, 홍차. 그래서 사실은 그 실론티의 문 밑에 아마 홍차의 꿈이라고 조그맣게 써 있을 수도 있어요. 제 기억엔 그렇습니다. 제 기억엔 실론티가 아니라 홍차의 꿈인데 실론티라고 아니까 이제 그냥 제품명이 실론티로 그냥 굳혀져 버린 그런 경우. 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음, 광고나 요즘 이런 것도 젊은 피디들이 하는 어떤 프로그램 기획이나 이런 걸 보니까 카피에 카피를 자꾸 하니까 조금 음, 이렇게 좀 특별한 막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거긴 것 같고 포맷이 거기서 거긴 것 같고 그리고 그럴 수도 있겠죠. 네가 해봐. 음. 못하죠. 왜? <laughs> <laughs> 못하는 건 아니겠지만 뭔가 고민을 많이 해보겠지만 저도. 근데 누군가는 뭐 그렇다는 얘기를 해줘야지 되지 않을까요? 뭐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 방송 포맷도 비슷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예능들을 이렇게 막 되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사람들은 물론 이제 가족 중에, 저희 가족 중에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저는 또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좀 나이 들은 막 이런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뭐 어떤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없어진 것 같고, 그냥 트롯 방송이 엄청나게 나오죠. 먹는 거 하고 그냥 어, 별로 제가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연습도 안 되고, 또 이사 때문에 정신도 막 조금 아, 정리가 안 되고 짐도 정리해야 되는데 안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앉아서 조금 쓸데없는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내 콘텐츠에 대한 거는 내가 못하고 있으니까 사실 뭐라고 할 말도 없죠. 어. 내가 하, 내가 하는 콘텐츠 방송에 내가 사람들한테 그런 재미를 주고 막 이런 걸 못하니까 어, 고민은 하지만 참 다른 사람들처럼 그렇게 재미난 거, 그리고 자막을 다 넣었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거 귀찮아서 못하고 있는 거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을 잘 못 다루고 하니까 일일이 자막을 넣고, 사실 이 자막 방송 이것도 팔십 년대 일본에서 엄청나게 유명, 유행했던 포맷이에요. 광고들 보면, 일본 광고들 보면 자막이 엄청났어요. 그게 이제 이천 년대에 한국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뭐 생각하면 뭐 유행이라는 건 뭐 다시 돌고 돌고 오겠지만, 또 이제 요즘 레트로 감성 해가지고 레트로 감성해서 뭐, 음, music 아카이브에서 이제 예전에 구십 년대 음악들 막 음, 뭐가 있었나 이런 거 이제 누가 있었나 하는 포맷의 음, 프로그램을 제가 한번 본 것 같은데, 뭐 유행이라는 건 음, 돌고 돌고 돌겠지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자막을 막 넣고 많이 어, 프로그램에 넣고 했던 것들은 팔십 년대 일본에서 참 유행했던 스타일인데, 음, 이제 한국에서 그런 것들을 많이 따라하는 것 같아. 따라하는 거? 아니야. 따라하는 건 아니겠지만 하다 보니까 이 자막이 주는 재미, 그 다음에 시각적인 어떤 것들이 음, 조금 더 사람의 어떤 감정이입에 같이 이렇게 또 도움을 대, 주니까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자막이 막 무지하게 너무 막, 아, 많이 들어가지 않나라는 뭐 이런 생각. 그게 이제 트렌드고, 어, 방송에 어떤 빠져서는 안 될 요소라면, 음, 그렇게 생각하니까 뭐 그렇겠죠. 근데 이제 제가 할 때는 한국에서는 그때 당시 영상에 그렇게 많은 자막들이 들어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광, 광고에. 꼭 필요한 거, 필요한 카피. 예. 이 정도. 그 다음에 뭐 광고래야, 음, 십오 초, 이십 초, 삼십 초니까. 그리고, 어, 예능 프로나 뭐 이런 데서도 그렇게 자막이 많이 들어갔던 것 같진 않아요. 자막 들어갔던 거는, 어, 가요 프로그램의 가사, 가사도 다 들어갔었나? 어, 그것도 이제 잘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래서 사실 제 컨텐츠에 대한 고민도 저도 많이 하는데, 어, 일단 보는 분들이 재미도 있고 해야 좀 더 오랜 지속 시간 가지고 영상을 봐주시고 할 텐데, 아, 그런 거 잘 못하고 있어서 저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도 한 명, 정말 지극히 <laughs> 가끔 한 명 한 명씩 늘어나는 걸 보면 그분들한테 좀 죄송스럽긴 합니다. 저야 뭐 저 좋아서 한다고 쳐도, 어, 보시는 분들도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어, 고민을 좀 해서, 고민하고 해서, 저도 고민하고 해서, 아, 사무실이 완전하게 좀 정리가 되고 하면, 음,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서, 음, 이렇게 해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너무 방송을 또 안 하고 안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연습은 안 되고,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저도 그냥 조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꿈틀티비의 퍼스트맨이었습니다.